김건우, 밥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밥 안 먹을 거야? 뭐 하는 거지? 아, 아, 밥 안 먹을 거야? 엄마 그럼 밥 안 줘? 엄마한테 삐졌어? 밥 먹어. 안 먹어? 먹어. 안 먹을 거야? 안 먹을 거야? 왜 화났어? 안 내려줘서? 너 그럼 물 마실 거야? 물은 마실 거야? 물은 괜찮아? 네, 괜찮아졌어? 어? 밥은? 자, 아, 아. <laughs> 발, 왜 발을 먹어? 왜 발을 먹어? 밥을, 밥을 먹으라고 발을 먹으라는 게 아니야, 아들아. 밥! <laughs> 밥을 먹자. 싫어? 아, 아, 싫어? 밥 안 먹을 거야? 한, 한 번만. 어우야. <laughs> 아우야. 싫어? 한 번만. 한 번만. 안 먹을 거예요, 밥? 내려올 거예요? 야, 왜 발을 먹어? <laughs> 밥을 먹자고. 밥을 먹자고. 그 표정은 뭐야? 아, 저리 치워버려?